한국기독교총연합회가 임시총회를 열고 이번 달 안에 한국교회연합과의 통합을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또 주요 교단에서 이단으로 규정한 변승우 목사의 회원가입을 결의했습니다. 보도에 김인애 기자입니다.
한국기독교총연합회가 실행위원회와 임시총회를 잇따라 열고 한국교회연합과의 통합을 계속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임시총회에서는 통합 후 이름은 한기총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정관도 한기총 정관을 그대로 사용하되 그 안에 4개 조항에 대해서는 한교연과 협상하기로 했습니다.
첫째, 이름은 영원히 한기총으로 한다. 정관은 나머지 세부 조항은 다 한기총 정관을 그대로 쓰고 네 가지 부분에 대해서만 한교연에서 제의한 것을 우리가 수정한다.
한기총은 특히 한교연과의 통합의 핵심은 대표회장 선거에 대한 77 정관으로 돌아가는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이와 관련한 세부 사항은 통합추진위원장과 정관개정위원장, 임원회에 일임하기로 했습니다. 또 한 달 안에 통합총회를 열어 한교연과의 통합을 결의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다 한기총은 한교총과의 통합도 5월 안에 마무리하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정관, 그 다음에 또 그 모든 것들, 이것을 통합총회에서 이제 할 텐데 한 달 안에 요 한교연하고는 우리가 통합을 완료하고, 그 다음에 5월 말에 한교총, 그러니까 그야말로 대교단이죠. 통합 합동하고 전체 마무리를 5월 말까지 통합을 마무리로 하는 것이 우리의 로드맵입니다.
총회에 앞서 열린 실행위원회에서 한기총은 변승우 목사 소속 교단인 예장부흥총회에 정식 가입을 결의했습니다. 또 예장대신총회, 애니선교회 등의 가입을 승인했습니다.
그리고 한기총에서 대표회장님 이하 귀한 어르신들 또 실행위원들께서 나서서 이렇게 오랜 누명을 벗겨주셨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 한국교회를 사랑하고 더 겸손한 마음으로.
한편 한교연은 변승우 목사에 대한 이단 해제로 한기총과의 통합을 서두르지 않겠다면서도 연합기관 통합을 위한 준비 기도회를 월 2회 정기적으로 갖기로 했습니다. CTS 뉴스 김인혜입니다.